오늘 팔월 십이일 토요일인가요? 오후 한 네 시 한 삼, 사십 분? 어, 한더위가 약간 지금 고개를 숙인 그런 타임입니다. 일단 직사광선은 없고요. 일기예보는 지금 삼십 도라 하는데 바람이 좀 불어요. 습도는 약간 높고 덥긴 더운데 어머니께서 하루 내내 이렇게 누워만 계시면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아주 좋지 않기 때문에 저도 몸이 피곤합니다만은 어머님 모시고 아까 네 시 십 분경에 집에서 나왔습니다. 지금 한 삼, 사십 분 좀 지난 것 같아요. 집에서 나온 지. 하, 앞으로 한 삼십 분쯤 더 이렇게 휠체어 산보를 하고 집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어머님께서 이렇게 병세가 호전됐는데요. 제가 그간 다년간 가족요양하면서 어, 호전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어, 식사를 제때 드시게끔 사-, 하고, 물도 많이 제공하고, 많이 또 주물러 드리고, 음, 목욕도 자주 시키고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이 휠체어 산보입니다. 아, 모두가 다 그 우위를 가릴 수 없지, 없을 만치, 예, 가족요양 시 손발을 사용하지 못하고 누워만 계시는 분들에게는 아까 제가 방금 말씀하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제가 경험한 바로는 휠체어 산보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 그런 거니? 지금 이렇게 걸어가고 있죠. 그러면 사 년 전에는 목과 허리를 이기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목과 허리를 지금 지탱하지 않습니까? 이 중력 저항 근육이, 어, 살아나고 유지됐다는 것은 가족요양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예, 수고를 덜어주죠. 뭐 휠체어 하다 보면 저렇게 차가 오잖아요. 그러면 서야 되잖아요. 이게 급정거 할 때 허리 근육과 목 근육도 거기에 따라서 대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육이 계속 산다는 거죠. 밖에 하, 이렇게 하수구가 있으면 길에 울퉁불퉁하죠. 울퉁불퉁 할 때 또 목과 허리 근육이 또 움직입니다. 그래서 돌발적인 상황에 대비를 한다는 거, 목과 허리가 울퉁불퉁 하는 것에 대비를 한다는 거, 이런 것은 날마다 이렇게 한 시간 이상 산보를 함으로써 그 근육을 살리는 거예요. 그다음에 도로의 요, 요, 요철도 굉장히 지금 이 목과 허리 근육을 살리는데 아주 좋은 원인이 됩니다. 커브 틀 때 한쪽으로 몸이 쏠리죠. 목이 쏠리지 않게끔 이, 이렇게 커브 틀 때 어머님 근육은 살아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휠체어 산보는 일단은 근육을, 목과 허리 근육을 지탱하고 유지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휠체어 산보는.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어지간한 것, 여기서 어지간한 것은 비가 많이 오거나 칼바람이 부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휠체어 산보를 합니다. 눈이 오는 경우는 장애, 장애 사유가 아는데, 겨울철에 풍속이 아주 센 칼바람이 부는 경우가 있죠. 영하의 날씨에. 그래버리면은 좀 어렵더라고요. 나머지는 저는 휠체어 산보를 무조건 합니다. 그래서 육체적으로 어머님께서 근육을 살리거나 유지하는데 결정적으로 도움이 되고, 또 육체적으로는 저한테도 엄청난 도움이 되죠. 어, 제가, 제가 이렇게 운전하고 산보함으로 인해서 이 달동네가 아주 그 도로 사정이 안 좋아요. 이 달동네 도로 사정 안, 좋, 안 좋은 동네를 휠체어 산보를 끌고 다니, 다니노라면 어, 힘들어요. 막 경사도 십 도 이상이 되는 구간이 많습니다. 경사도 십 도에 그런 구간을 제가, 어, 제가 다닌다는 것은 제게 엄청난 운동을, 운동을 주게 되는 거죠. 운동. 십 도 이상 되는 그런, 십, 십 도가 뭡니까? 삼십 도 되는 것도 있어요. 삼십 도 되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 삼십 도 되는 그런 구간을 제가 <clears throat> 휠체어 끌고 다닐 때 저도 운동 많이 합니다. 사실. 사실 저도 한정된 공간에서 어머님하고 같이 호흡을 하다 보면 저, 저도 힘들어요. 예. 선생님, 나 병 주는 사람인데 잠깐 문 좀 따주면 안 돼? 병 좀, 병 좀 주워갖고 가게. 예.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육체적으로, 육체적으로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 아, 육체적으로 도움이 되는데 그렇다면 육체적인 아닌 경우는 어쩔까요? 육체적인 아닌 경우. 뭐 그런 경우도 정신적으로 말하는 건데, 정신적으로도 아, 탁월하죠. 산보라는 게. 이게 외부 활동이 활발한 분들에게는 휠체어 산보가 그다지 뭐 의미 없을 겁니다. 근데 외부 활동이 전혀 없이 방구석에 누워있는 분들에게는, 방구석에 누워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분들에게는 정신적으로 아주 그 탁월한 것 같아요. 이 휠체어 산보가. 그래서 오히려 저는 육체적인 부분보다도 이 정신적인 부분을 저는 더 높이 사고 있거든요. 이렇게 휠체어 산보하는 경우하고 안 하는 경우하고 어머님의 바, 발언, 발음이 틀리고 뭐 말씀하시는 거에 틀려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서 아마 그 정신적으로 좀 안 좋은 그런 상황에서 가족요양 하시는 분들은 휠체어 산보를 저는 권장해 봅니다. 감히 권장해 봅니다. 상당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예전에 그 우리 친구 어머님께서 가족 요양원에 계실 때 꼭 우리 친구한테 휠체어 산보를 해달라고 막 그렇게 강요를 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그, 그때 그 친구 어머님 마음을 지금 이해는 하겠어요. 이게 제가 지금 한 시, 한 시간이 넘게 이 더위에 휠체어 산보하면서도 어, 전혀 어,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거나 어, 피곤하지 않는 이유는 이렇게 땀을 흘리면 일단 제가 기분이 좋고요. 휠체어 산보함으로써 어머님께서 정신과 육체적으로 좋아하신다는 것을 생각하니까 제가 즐거워요. 예, 제가 즐겁습니다. 예. 혹시라도, 어, 우리 어머님과 같은 상태의 가족요양 하시는 분들 휠체어 산보 한번, 어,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면 어쩐가 생각이 드네요. 엄니, 이제 물 좀 먹자. 물 좀 먹자. 알았지? 자, 물 좀 먹자. 자, 이제 휴식 시간입니다.